지난 이 년, 코로나십구가 몰고 온 혼란의 시대.
누구나 한 번쯤은 상상했겠죠.
이렇게 길어질지도,
날아오를 꿈을.
이렇게 힘들지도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때론 앞이 보이지 않아.
멈춰버린 일상,
언젠가 나도 펼칠 수 있겠죠.
막연한 불안감. 하지만 우리는 묵묵히 인내의 길을 걸어왔고
우리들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 세상에 보낼게요.
평범한 내일을 찾기 위해 치열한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서로 양보하고
우리의 꿈을 날아오르는 날개를 한없이 넓은 이곳에 자유롭게 펼칠 거예요.
배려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버텨낸 인고의 시간들. 어려울 때마다 늘 힘을 합쳐 이겨냈듯이 코로나십구를 함께 극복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바라봐줘요.
조금씩 조금씩 희망의 길로 나아간 도봉의 이 년.
이 넓은 곳에 펼쳐진 아름다운 우리의 꿈을.
함께할 수 있다는 믿음, 함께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 사회적 거리두기는 길어졌지만 도봉구민의 마음의 거리는 더 짧아졌습니다.
너무 답답했어요. 왠지 제가 새이고 이제 집이 감옥이라고 생각하면 그, 그 새장이 안에 갇혀 있는 기분.
제가 도봉구에 살은 지가 삼십 년 돼가거든요. 예방접종센터에서 이 안에서 접종자들이 어, 잘 접종할 수 있도록 전체적인 그 안내를 맡아서 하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너무나 뿌듯합니다.
소독제라든가 그런 걸 많이 소독을 많이 해주고 방역을 많이 해주셔서 아직까지 이쪽에서는 시장에서 그 코로나에 의해서 문 닫은 데는 없습니다. 그런 면이 상당히 좋은 점이고요.
동네 분들이 새마을 차량 봉사 차량이 왔다 갔다 하면 그래도 많이 양보해 주시고 많이 도와주시니까요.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지금처럼 거리도 이렇게 정리할 쓰레기도 별로 없는 깨끗한 모습 유지하시고 코로나 이후에도 개인 청결 위생 철저히 하시는 모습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 초에 결혼을 했는데 거의 남편을 거의 못 보고 있거든요. 사실은 어떤 시간을 보냈는지 생각할 수도 없을 만큼 지나온 것 같아요.
뭐 응원해 주신 분도 많고 뭐, 뭐 직접 막 선물 같은 것도 주시는 분도 많고 이럴 때마다 좀 감사하게 항상 느끼고 있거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역학조사관, 역학조사 요원, 그리고 역학조사를 다녀오셨던 많은 분들에게 너무 고생하셨다고, 수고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가족들을 다 그 서울로 오게 해서 이제 좀 쌍리산길도 같이 가보고 싶고 우이천도 걸어보고 싶고 그러고 싶어요.
어, 도봉구의 확진자 발생 수는 어, 최근에는 서울시 자치구 이십오 개 자치구 가운데 낮은 편에 속합니다. 우리 도봉구 주민들이 방역수칙을 잘 준수해 준 덕분에 확진자 수가 적게 나온 거라고 보여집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방역수칙 준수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도봉구민의 자발적인 노력으로 이뤄낸 놀라운 지표들.
이곳에 자유롭게
오늘도 희망을 놓지 않는 이들이 있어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를 바라봐줘요.
일상으로 이어지는 희망의 발걸음.
이 넓은 곳에 펼쳐질 아름다운 우리의 꿈을.
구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끝까지 멈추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의료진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끝까지 코로나 극복!
화이팅!
화이팅!
도봉구 소상공인 여러분 화이팅!
코로나 파이팅!
위드 코로나 시기에 국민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함께해요. 희망의 발걸음.